네, 반갑습니다. 어, 수학 강사 최충현입니다. 자, 오늘 이제 수능 대신 확률 열다섯 번째 시간, 진짜 확률론 여섯 번째, 수능 기출 삼 점 변형 문제. 자, 오늘 이제 조건부 확률을 들어갑니다. 그것 중에서 기계적 계산 문제 있죠. 뭐 피에이가 얼마고 피비가 얼마인데 피에이케이비가 얼마게 이런 거. 어떤 내용이나 문장이 없이 기계적으로 계산하는 문제 있죠. 그걸 할 겁니다. 근데 이것도 이제 수능에서 어, 상당히 다량 출제됐으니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겸손하게 다 제대로 한다. 오케이? 자, 여러분 백사십팔 번까지 있죠. 백삼십팔 번부터 백사십팔 번까지를 풀어오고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우선 이제 첫 시간이니까 가볍게 개념 한번 볼게요. 피비 by 의미가 뭐였죠? A라는 전제에서 하필이면 B냐 그 얘기지. A가 대전제가 된 피에이 분의 두 개의 교집합의 교집합의 스펠. 여기에 조건 확률 기본 공식 가장 중요한 거였지. 이게 나누기 있거든. 피에이분의 두 개의 교집합의 스펠. 뭐 때로는 확률로 들어가기 어려울 때는 엔에이분의 N 가지수로 들어가도 되겠죠. 이렇게 됐죠? 벤 다이어그램을 살짝 그려보시면, 자, 이런 내용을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하셔야 돼. 내용이 이겁니다. A가 전제가 된 그 중에 하필이면 B냐 그 얘기. 다시 말해 이거에 대한 요거 그림으로 나타나면 이 부분에 대한 하필이면 그 부분이냐 그 얘기야. 이게 바로 조건 확률 내용 되겠습니다. 물론 이 두 개를 곱하면 곱셈 정리가 만들어지죠. 자, 그건 그때 다시 한번 하도록 하고, 자, 우선 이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읽고 확인할 게 하나 있는데, 어, 피에이 있고 피비 있고 합집합 있죠. 피에이 따로 피비 따로 합집합 있으면 교집합은 자동으로 구할 수 있지. 덧셈 정리로부터 구하는 건 조건부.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제 가급적이면 벤다의 그림으로 표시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기 불편한 여집합이 많이 나오는 거 있어요. 그런 것들은 식으로 하더라도 어, 우선 그림으로 연습하는 거를 자꾸 해보셔야 돼. 자, A하고 B 부분, 우리 그전에 했던 것처럼 이렇게 실선 부분에 따로따로 있는 것만 기록을 하겠다 그 얘기야. 보자. 피에이가 오분의 이, 오분의 사 이렇게. 별거 아니지만 미리 뭘 작업을 할 게 뭐냐면 분모를 통분해 두는 게 좋아요. 계산할 때. 오케이? 그래서 십분의 사로 해두고 피비도 십분의 팔로 해두고 피에이 컷 B는 십분의 일로 돼 있죠? 이제 그 이것 때문에 십분의 일로 통분한 거야. 자, 기록하자. 기록합시다. 여기엔 십분의 사, 여기엔 십분의 팔, 합집합에 십분의 구. 그럼 여러분이 어디가 먼저 기록이 되냐면요. 자, 요거하고 요거 두 개를 보시면 합집합 여기에 십분의 구가 있고 A에만 요거, B에만 요거. 요걸 보시면 이 부분을 먼저 기록하는 게 좋아요. 그쵸? 항상 요 부분을 기록하는 게 좋다. 물론 이제 식으로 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다. 근데 자꾸 그림으로 하셔야 돼. 합쳐 십분의 구인데 십분의 팔, 십분의 사니까 십분의 십이잖아. 십분의 십이니까 여기가 십분의 삼이 공통이었다 그 얘기야. 그냥 십분의 구는 이거 더 이거 빼시기 해서 요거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A 부분 기록할까요? 십분의 그러면 일. B 부분에는 십분의 팔이니까 여기는 십분의 오가 되겠어요. 됐죠? 자, 구하는 건 뭐라고? 조건부. 손 보고 요거에 대한 요거다. 그럼 요거에 대한 요 부분만이니까 십분의 삼. 그래서 사분의 삼이 되겠습니다. 물론 이런 경우는 여러분이 이제 식으로 하는 게 더 빠르죠. 근데 자꾸 이 그림 연습하셔야 돼. 자, 식으로 할 때 항상 구하는 거 먼저. P, B by. 요거는 피에이 따로. 피에이 캡 B 요렇게. 피에이는 나와 있고요. 오분의 이. 피에이 캡 B는 계산할 때 우리가 방금 했던 것처럼 자, 요거 두 개의 내용 가지고 교집합은 아, 이게 십분의 구인데 십분의 십이니까 십분의 삼이 겹쳤나 보다. 그 얘기지. 됐죠? 그래서 계산하면 사분의 삼 똑같이. 자, 식, 벤 다이어그램 둘 다 자꾸 연습하는 게 좋습니다. 보자. 피에이가 삼분의 이고요. 피에이 캡 B가 오분의 이고요. 피비 by를 구한다. 뭐 제일 먼저 이 작업을 해놓자. 뭐 이게 이용 안 될 때도 있는데 삼분의 오분의니까 십오분의로 해서 십오분의 십으로 해두고 요거 십오분의 해서 육으로 해두고 스탠바이 하고 구하는 게 요겁니다. 역시 벤 다이어그램으로 먼저 그리는 걸 하자. 자, 어느 때 벤 다이어그램이 좀 불편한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. 아까 언급한 것처럼 여집합 같은 게 많이 나오면 이 그림을 그리는 게 좀 불편해요. 그럴 땐 식으로 한다. 오케이? 자, A 부분에 B 부분에 십분의 십오 교집합 이거 있습니다. 어, 이거 먼저, 그지? 십오분의 이, 아, 십오분의 육이군요. 십이분의 십오분의 육이 발음 세는군요. 이 부분의 교집합 부분이 먼저 체크가 됐습니다. 그러면 얘와 더불어 그러니까 이게 그럼 십오분의 아, 십이니까 사가 되겠다. 자, 끝났는데요. 더 할 거 없죠? 자, 구하는 게 뭐냐면 이거가 전제가 된 그 중에 이거냐 그 얘기지? 즉 십오분의 사 하고 십오분의 육 A 전체에 대한 이 부분 십오분의 육가, 그죠? 그래서 분모 똑같으니까 십분의 육 해서 답은 오분의 삼으로 처리하면 되겠다.
자, 그 다음 백사십 번. 제가 식하고 벤다그램을 적절히 잘 섞어서 두 방법을 자꾸 연습을 시킬게. 피는 오분의 이고요. 피비바이는 육분의 오다. 교집합 부분의 확률이 얼마냐 그 얘기야. 자, 우선 이제 구하는 게 교집합 부분이죠. 이 부분의 확률을 x라고 하자. 오케이? 들어왔습니까? 이 부분의 확률을 x라고 하자. 자, 그러면 요건 오분의 이고 바 요거에 대한 요게 육분의 오라는 얘기잖아. 그죠? 그럼 육분의 오를 형성하는 과정에 다른 걸 잡아넣을 거야. 어차피 작은 것들은 큰 거에 흡수돼요. 그 새로운 걸 뱉어낸다. 그래서 일단 바부터 기록했습니다. P, B bar A는 이거 나와 있죠? 얼마나 나와 있죠? 오분의 이. 통분하면 좋은데 오분의 이분의 x가 되겠습니다. 그럼 x 바로 나오죠? x 구하는 거잖아. 육분의 오 곱하기 오분의 이. 슉, 슉. 바람을 가는 소리, 줄인서 나는 소리. 삼분의 일 되겠습니다. 됐죠? 자, 그 다음 이런 거예요. 이제 이런 게 좀 불편해, 사실은. 물론 이것도 벤 다이어그램 됩니다. 우리가 왜 이제 여집합이 많이 나오면 그 얘기를 하냐면, 벤 다이어그램 불편하냐면, 우리는 인식할 때 이런 부분의 인식이 좋아요. 이런 부분의 인식이 좋은데 이쪽의 인식이 별로 안 좋아. 이거 바깥쪽 하면 이거 바깥쪽에 대한 인식이 약해. 이런 거 바깥쪽의 인식이 약해다. 약하다. 여, 여집합이 바로 바깥쪽이라는 뜻이니까. 그죠? 이럴 땐 우리가 식으로 하는 게 좋아요. 오케이? 자, 보자. P에 나와 있고요. P, B 여집합이니까 피비는 십분의 칠 되겠네. 교집합 나와 있고요. 그럼 여기 P 나와 있죠? 그래서 피비를 피비의 여집합이 이거니까 십분의 칠. 교집합이니까 합집합 나오겠지. 줄줄이 나올 수 있다. 그 얘기야. 자, 일단 구하는 거 표시한다. 구하는 거. 일단 여러분들이 한지 오래됐을 테니까 공식을 좀 써주겠습니다. 가끔씩. 여하튼 얘가 분모 두 개의 교집합 습해. 봤더니 이건 이제 일 빼기 피비, 일 빼기 피비. 어, 그대로 나와 있기도 하고, 그죠? 그대로 바로 갈까요? 십분의 칠. 자, 이 공식을 알고 있으니까 십분의 칠을 바로 갖고 요거는 벤 다이어그램으로 어, A, B의 합집합의 바깥쪽의 확률이다. 그지? 이거 어떻게 돼? 일 빼기 P, A 컵 B가 되겠습니다. 좋았나요? 그럼 P, A 컵 B만 하면 되겠네. P 따로 보고 있나? 오분의 이. 피비 따로 십분의 칠 빼시기 P, A, K, B 오분의 이. 통분 정리해서 들어가면 원하는 답이 되겠다. 그 얘기지. 오케이? 큰 무리 없이 올라옵니다. 자, 삼분의 일 이렇게 올라와요. 계산은 안 해도 돼. 안 해도. 자, 그 다음 백사십이 번.
어, 피에이가 십육분의 십삼이고 요거 이 부분은 머릿속에 들어오죠? A에서 B를 뺀 나머지 이 부분 이거 잘 들어와. 그래서 그림으로 할게. 이거 그림으로 하겠다는 뜻이야. A가 있고 B가 있는데 피에이만 이렇게. 근데 따로따로 기록을 하는 게 좋다. 그래서 이걸 기록을 하기가 좀 불편해. 십육분의 십삼인데 이 부분 먼저 할까요? 오케이? 어때요? A차 B니까 거기 사분의 일 있다. 여기 실수분의 사분의 일 있다. 그럼 요거 십육분의 십삼을 생각하시면 십육분의 요게 사니까, 그죠? 자, A 부분에, 자, 요 차집합 부분에 사분의 일이 있었습니다. 이거 맞추면 십육분의 사가 되겠죠? 오케이? A 부분에만 십육분의 십삼 있다며. 그럼 여기에 십육분의 구가 있다는 얘기지. 그죠? 기록한 순서, 찾아낸 순서. 이렇게. 자, 보자. 구하는 게 뭐냐면, 네, 역시 이거군요. A가 전제된 십육분의 합쳐서 할까요? 십삼분의 하필이면 요거냐 그 얘기지. 오케이? 요 의미가 피비 by A가 전체가 돼버린 그 중에 이거냐 그 얘기야. 십육분의 구 해서 계산하면 십삼분의 구가 깔끔하게 올라온다 그 얘기지. 됐죠? 자, 이런 기본적인 문제들 긴장 안 하잖아? 이것도 틀려요. 이게 항상 긴장이, 긴장이 필요하다 그 얘기야. 볼까요? A 여집합은 사분의 일이고, 그럼 A는 사분의 삼이네. 그죠? 역시 벤 다이어그램 그린다. 여집합이어도 이건 이제 결국 A를 가르쳐준 거니까. P B by가 육분의 일이다. P B by 자리가 어디예요? P B by A 자리가 일단은 정확히 들어왔네 그 얘기야. 요거 일단 통분 먼저 할까요? 요거? 요거 십이분의 삼으로 처리할 거고, 요거 십이분의 이로 처리하자. 오케이? 이 부분을 구하래요. 구하는 건 이거다. 여기. 그죠? 자, 이제 들어간다. 이 부분이 X다. 그지? 요게 큰 공식이야. 요거에 대한 요 부분이 십이분의 요거에 대한 요거 나와 있죠? 보이나요? P에 나와 있다. P에 나와 있어요. 나와 있는 거야. 십이분의 구. 그죠? 그 요 부분 피에이의 여집합 나와 있으니까 사분의 삼에 해당하는 십이분의 구가 되겠어요. 네, 끝났습니다. 자, P는 이거고요. P B bar 요거고요. 구하는 건 요거. 자, X 구하는 거예요. 그래서 피에이가 십이분의 구에 대한 X가 바 값이잖아. 자, 요거, 요거 전체 피에이는 네, 요거에 대한 X 값이 바로 바의 결론. 곱하시면 X가 올라오겠습니다. 자, 큰 무리 없이 진행되고 있지. 팔 번에 올라옵니다.
됐시요? 자, 큰 무리 없이 진행되고 있는 거 맞지? 자, 여러분 여기 지금 어려우시면 다시 기본 개념 공부하셔야 돼. 오케이? 계산까지 해주는 충현이. 발표는 맞죠? 확인 들어갔습니다. 자, 백사십사 번. 여집합이 많이 복잡하지 않으면 우리 하나로 통일하자. 벤 다이어그램. 알았죠? 그 벤 다이어그램 먼저 테스트해서 여의치 않으면 식으로. 자, 교집합이 먼저 체크됩니다. 이건 어떻게 돼? 자리 바꾸시면 네, B 차이. B 차이니까 B 차이 부분에 사분의 일 있다. 그 얘기지. B에서 A를 뺀 이 부분에 사분의 일 있다. 그 얘기지? 오케이? 구하는 게 뭐라고? 구하는 거 봤더니 피비. 얘가 전제가 된 분모. 하필이면 이거. 그러니까 삼분의 일. 그래서 일단 계산하면 칠분의 사로. 자, 그 다음. 자, 백사십오 번. 이거 보니까 이제, 아, 이거 어때요? 그치? 우선 요거 그림으로 하더라도 그림이 잘 안 들어올 것 같아요. A 부분이 십분의 칠이고 합집합 부분이 십분의 구고 이거 두 개 결합하면 피비하고 피에이케이비라는 미지수가 떠요. 요거를 형성하는 과정이 피에이 따로, 피비 없죠? 피에이케이비 없죠? 미지수가 두 개 뜬단 말이야. 그리고 구하는 것도 좀 그래. 그럼 이건 식으로 잠깐 하자. 오케이? 괜찮아? 자, 식으로 한다. 여러분 구하는 요거는 피에이 여집합분의 나와 있죠? 두 개의 교집합의 스펠. A 먼저 쓸게. 교집합이야. 그럼 요거 자체는 P, A 컵 B의 여집합이니까 일 빼기 피에이 컵 B. 식이 더 깔끔하죠, 이거는? 네. 식이 더 깔끔한 것 같은데. 깔끔하다고 하자. 됐죠? 십분의 일 되겠습니다. 결국은 십분의 일이죠. 칠분의 일 되겠습니다. 네? 답이 없나? 자, 십분의 칠분의 이게 십분의 구니까 십분의 일. 십분의 칠이 아니고 삼이군요. 죄송합니다. A 여집합이니까 이거에 대한 여집합 십분의 삼. 그래서 계산하면 삼분의 일 되겠습니다. 막 틀리는군요. 네. 자, 그 다음에 백사십육 번. 자, 에이비 교집합 나와 있고요. 요 두 개가 이제 무슨 배수관계 있나봐.
A 값 구하란다. 자, 그리고 벤 다이어그램으로 살짝 뭐 테스트 해볼게. 어느 정도 실력이 되면 이게 벤 다의 그림이 더 유리할지 그게 보여. 식이 유리할지. 근데 그게 안 보이면 둘 다 해봐. 먼저 테스트는 벤 다이어그램. 여집합이 많은 건 아니거든? 그죠? 자, 일단 팔분의 일을 먼저 기록이 예쁘기 때문에 딱 그림을 그리려고 했던 겁니다. 팔분의 일. 근데 이건 좀 잘 안 들어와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일단 좀 다듬었어요. 왜 다듬었냐면 다듬는 방향이 둘 다 분모가 P가 똑같아. 그쵸? 똑같으니까 피에이분의 꼭 까고 가자. P 두 개의 교집합의 스펠. 이거 둘 다 피에이분의지. 피에이분의니까 피에이분의 없애고 가자 그 얘기야. 두 개의 교집합 스펠. 에다가 두 배수는 있어요. 어, 교집합 부분에 있는 게 팔분의 일인데 애 두 배가 여기 있다는 얘기잖아. 이 부분은 여길 말하는 거지. 팔 번 나왔으니까 여기 팔분의 그럼 이다 그 얘기지. 그 답 나왔어요. A 구하라며 팔 번에서. 이런 식으로 들어오셨나요? 자, 이 부분 잠깐 보실까? P가 삼분의 일, 피비가 이분의 일. 여기 여집합은 별로 없습니다. 그지? 여집합이 많을 때 벤 다이어그램이 좀 불리해. 일반적으로. 물론 백 퍼센트라는 건 없어요, 수학에. 하지만 이 경우 그렇습니다. 여집합이 좀 많으면 좀 불편해. 그렇지 않으면 벤 다이어그램을 먼저 테스트한다. 자, 근데 이제 이게 지금까지 했던 거하고 약간 다릅니다. 약간 내용이 있어요. 읽어볼게. P는 삼분의 일, 피비는 이분의 일, 바 합친 게 칠분의 십, 교집합 구하래. 여기 구하래. 자, 일단 여기를 네가 구하는 걸 X라고 놓자. 들어와시요? P가 삼분의 일이니까 물론 여기 삼분의 일 빼기 X가 되겠지. 근데 그냥 Y라고 놓을게. 그리고 식을 만들면 되겠죠? 괜찮아요? 피비가 이분의 일이래. 물론 그럼 여기는 이분의 마이너스 X가 되겠, 될 거야. 근데 그냥 제시라고 놓자. 그럼 관계식이 뭐가 떨어지냐면 가에서 X와의 합이 삼분의 일 하나, 요거에서 X 더하기 제시 이분의 일 하나. 좋았니? 그 다음 이제 나를 보자. 이제 나를. <clears throat> 요거 B가 전제된 하필이면 A냐 그 얘기지. B를 분모로 했을 때 하필이면 그 중에 A냐 그 얘기야. 그러면 X 더하기 Z분의 보고 있나요? 위에 거 X 더하기 Z분의 X가 되겠습니다. 더하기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A 가 전제된 하필이면 B 부분이야 그 얘기야. 역시 X 더 여기 두 번째 거 A 전체에 대한 하필이면 이거냐 그 얘기야. 오케이? 그럼 이 부분은 X 더하기 Y니까 삼분의 일 X 바로 나왔잖아 이거. 구하는 게 X 아니야? 이 배 이 배, 삼 배 삼 배 정리하게 되면 X가 올라옵니다. 칠분의 일 이렇게. 자, 백사십팔 번. 자, 여기까지 진행하고 그 다음 문제부터가 조건부 확률에 내용이 좀 들어간 것들이 대부분이야. 그래서 여기서 일단 끊고 간다. 자, 갑시다. 어, 에이비 합치면 영 점 육이란다. 피에이 어쩌고 영 점 일이에요. 그 역시 이제 벤 다이어그램을 살짝 한번 그려보자 그 얘기지. 이게 A 부분, B 부분 되겠습니다. 근데 이제 합친 부분이 영 점 육이래. 체크할 수가 없네 지금. 잠깐 스탠바이. 그럼 가에서 시작하는 게 그러니까 당연히 나부터 출발했을 것 같아요. 나를 출발하는 방향은 다듬어 준다 그 얘기지. 일 빼기 피에이분의 다듬는 방향은 표현을 바꾸는 거지 뭐. 피에이 곱해 들어가면 피에이에다가 P, A 없어지니까 요거 들어왔나요? P에서 에이비 교집합, 일종의 차집합이지. A 부분에서 교집합을 빼니까 여기 영 점 일이에요. 여기 들어오셨나요? 아이고, 이거 다 끝났다 이제. 자, 구하는 게 뭐냐면 이거란 말이야 지금 이거. 자, 이 부분 영 점 이, P에서 교집합 이 부분 뺀 거, 이 부분에만 영 점 이가 있다는 얘기야. 구하는 건 이거지? 뭘 보고 있어요? 가를 봐야지 이용하자는 거. 어, 합이 영 점 육이라며. 그럼 여하튼간에 얘하고 네가 구하는 얘를 합쳐서 영 점 육이라는 얘기니까 네가 구하는 얼마? 영 점 사지. 벤다그램 훌륭하죠? 이렇게. 자, 다음 시간에 이제 우리가 조건 확률 좀 내용이 들어가면서 약간 이제 건조한 내용을 피해가는 것들, 요것들 위주로 할 거고, 여러분들 지금까지 한 것도 소중하게 생각해 주셔야 돼. 자, 우리 이제 이왕이면 딱딱 떨어지게끔 강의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셨죠? 어, 수고!